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외기입니다. 저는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이후에 뭘 할 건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저는 이제 포켓몬스터 실드, 스칼렛, 샤이닝 펄, 포켓몬 아르세우스까지 순서대로 포켓몬스터 실드부터 실드, 샤이닝 펄, 그리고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켓몬스터 스칼렛 순으로 도감을 전부 채울 생각입니다. 약간 교환이 돼서 진화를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살짝 패스를 하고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는 중이고요. 여차하면 포켓몬 홈에서 데려오는 형식으로 채워나가겠습니다. 포켓몬스터 소드, 아, 포켓몬스터 실드고요. 포켓몬스터 실드의 도감은 기본 포켓몬 도감은 전부 완료를 했고, 갑옷섬 도감, 왕관선언 도감이 별로 안 남았기 때문에 실드부터 한 다음에 다음엔 샤이닝 펄 아마 숲에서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우액이었습니다. 끝.